변비가 있어 고민되신다고요? 오늘도 화장실에서 고생 중이신가요? 그렇다면 이 동작 꼭 해보세요. 바로 화장실에 달려가도 책임 못 집니다. 바로 누운 자세에서 두 다리를 세워주세요. 1번 두 손은 이렇게 세운 상태에서 명치와 배꼽 사이 가운데를 1분 정도 지그시 눌러줍니다. 여기는 복부 대동맥이 지나가는 자리라 아주 부드럽게 눌러주세요. 2번 배꼽과 치골 사이 가운데를 1분 정도 지그시 눌러줍니다. 요실금, 전립선 예방에도 아주 도움됩니다. 3번 배꼽에서 왼쪽 대각선으로 가다 보면 뼈가 만져집니다. 그 뼈 바로 앞에 움푹 파인 곳을 지그시 눌러 오른쪽 어깨 방향으로 당겨주세요. 천천히 10번 정도 하신 다음 지그시 눌러준 상태에서 그대로 오른쪽 어깨 방향으로 당겨서 1분간 유지해줍니다. 여기가 대변이 많이 차여있는 곳이라 자주 해주시는 것이 핵심 포인트. 오른쪽도 동일하게 꼭 진행해주세요. 4번 배를 왼쪽, 오른쪽 1분 동안 천천히 움직여줍니다. 배를 많이 만지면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우리 몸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매일 꾸준히 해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부모님이나 지인분들께도 함께 나누어 주세요. 당신의 작은 공유가 누군가에겐 큰 위로가 될 수 있어요.